라고 하자 박 대령님은 견딜만 합니다 라고 답하셨습니다. 악수하면서 박정훈 대령의 눈을 가만히 들여다보았는데 너무도 어이없는 상황에 제가 기가 막혔습니다. 직분에 충실했던 군인은 재판을 받고 핍박받고 있습니다. 채해병 죽음에 책임이 있고 사건을 은폐 축소하려 했던 사람들은 승진하고 총선 공천을 받았습니다. 국민께 여쭙, 여쭙습니다. 이게 도대체 말이 됩니까? 저는 도대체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저는 국방위원으로 박정훈 대령을 외롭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박 대령 재판과 별도로 국회 국방위원회를 빨리 열어야 합니다. 국방부, 대통령실의 판단 과정, 그리고 수사 의뢰하고 이첩하고 연락을 주고받은 전 과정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진실을 묻으려고 했던 자들, 전 절대 가만 놔두지 않겠습니다. 순직 해병 특검법 재결의와 수사 모두 시간이 없습니다. 핵심 증거인 통화기록 보존 연한이 채 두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제이십이 대 국회에서 새로운 기록을 쓰고 있습니다. 헌자, 헌정사상 처음으로 개원 본회의 참석을 거부했습니다. 어제 우원식 국회의장의 사퇴 촉구 결의안을 제출했습니다. 의장 선출 육 일 만의 일입니다. 모두 국민의힘이 세운 신기록입니다. 역사에 불명예스러운 당으로 기록되기로 작정한 듯합니다. 같은 정치인으로 이십이 대 국회의원으로 창피합니다. 제가 대신 국민께 사과드리고 싶은 심정입니다. 결의안이 본회의를 통과하고 우원식 의장이 사퇴하겠습니까? 썩은 고목에 꽃이 필 확률보다 적습니다. 안 될 것을 뻔히 알면서 고집 부리는 걸 떼쓴다라고 합니다. 국민의힘은 철부지처럼 떼를 쓰고 있습니다. 안타깝다 말하기 전에 한심합니다. 국민의힘이 저런 이유가 다름 아닌 용산 방탄국회를 하려는 것입니다. 대통령과 가족, 측근에 대한 특검 법안을 다룰 법사위, 대통령실의 난맥상을 다룰 운영위, 언론 탄압 문제를 파헤칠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 이들 상임위원장 자리를 달라고 합니다. 상임위원장이 되면 회의 자체를 파행시킬 속셈이겠지요. 국민의힘이 뭘 하는지 뻔해서 얕은 개울 바닥처럼 들여다 보입니다. 국민의, 국민의힘 의원 전체 명의로 상임위원 사임 요청서를 제출했고 모든 상임위 참여 거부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자신들 마음에 들지 않으면 국회 문이라도 닫을 기세입니다. 국민의힘은 법 위에 서 있는 초법적 집단입니까? 그런다고 국회가 닫힙니까? 직무유기입니다.
국회가 해야 할 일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일하고 싶습니다.